아이들은 음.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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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몇, 몇 시간? 아, 나 오늘 메인 다 빨리 다 밀려고 동전 다 쌌는데, 야, 씨. <laughs> 동전 다 쌌는데 이게 뭐야 이거. 아, 네 시간 기다리는 거 맞음? 던전 미셈? 와, 여기 심층 어지럽겠다. 뭐야 이거? 어? 아! 뭐야 이거? 아, 딜컨 뭐야 이거? 아, 아, 에반데 이거. 아, 뭐야 시간 때우기.
곰과 마비노기는 보급이 다르게 이를 기다리는 퀘스트 두 개를 주고 그 다음에는 모든 엔피씨들의 이상형 캐릭터를 필요로 하는 전설의 이상형 퀘스트를 출시함.
<laughs>
그때 나만 하고 수십만 명이던 마비인구 칠십 퍼센트 날아감.
야, 이게 뭔 패턴이냐 이거? 뭐 하는 거임? <laughs> 아, 존나 오래 걸려 진짜. <laughs> 세공버그요? 아, 진짜네? 난리 났네 여기 벌써. 하는 김에 그 정상화 좀 하죠 이거. <laughs> 저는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. 이거 건들면 안 돼가지고. <laughs> 네, 이럴 줄 알았어. 님들 몇 시간 남아? <laughs> 하트 뜬다. 오, 난 한 시간, 한 시간 사십구 분 남았다. 반갑다. 정합 떴어? 지나갔어? 어디? 아, 지금 아침에 한 사람들 다 와가지고 아, 세 시 반 되면 이제 퀘스트 할 수 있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<laughs> 정갑을 여섯 시까지? <laughs> 아침부터 뭔 네 시간 기다리는 퀘스트에다가 보석버그 터져가지고 진짜 이렇게 망칠 수가 없, 이렇게 망치는 거 재능이야. <laughs> 이건 정지하, 정지하지 당연히. 근데 버그니까.